국회 정치개혁특위가 본격 가동되면서 교육감 선거 개선 문제, 정당 공천 폐지 문제가 본격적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국회 정개특위 위원인 민주당 한정애 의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뭐 공청회 소위 구성 모두 완료가 됐고요. 이제 한 달 남짓 이제 충분한 논의를 거쳐서 옥동자만 생산을 하면 되는데 사실 이게 쉬운 문제는 아닙니다. 양쪽 여야가 합의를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먼저 정당 공천 폐지 어떻게 가닥이 잡힐 거라고 예상하십니까?
일단 그 우리 민주당하고 새누리당이 조금 입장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지난 십팔 대 그 대선 즈음에서 양당의 사실은 후보가 다 공약으로 그걸 내세웠거든요. 기초자치단체장 그리고 기초의원에 대해서는 공천을 폐지하겠다. 아, 우리 당은 결정 과정을 전당원 투표를 통해서 그 해당 부분을 결정을 했죠. 조금 사실은 책임 정치의 실현으로 보면은 정당에서 책임을 지고 이렇게 후보자를 공천하지 아니하는 부분에 대해서 반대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만 저희가 전당원 투표를 붙였을 때 당원들도 여론이 그렇게 하니까 일단은 그 특권을 내려놓는 게 좋겠다, 정당으로서. 그렇게 해서 저희가 그것을 받았고요.
예, 자 민주당은 당론으로 정했고요.
예.
기초선거 정당공천 폐지하자는 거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새누리당은 지금 복잡합니다. 아, 그래서 나오는 얘기가 이제 절충 아닌데, 어, 단체장 선 공천은 유지를 하고 기초의회, 기초의원 선거 공천은 폐지를 하자 이런 절충안들이 나오고 있는데 미, 결국 여야가 합의를 봐야 되는 부분이니까요.
복잡합니다. 예. 합의를 봐야 되는 거죠.
새누리당 안으로 딸려가는 겁니까?
아, 그렇지는 않고요. 새누리당 내에서도 그것은 조금 그 또 의견이 좀 분분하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새누리당에서 지금 법안으로 제출을 해놓은 내용을 보면 다 기초자치단체장에 대한 공천권도 포기를 하는 것으로 다 지금 법안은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아, 그런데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천권을 포기를 한다라고 하면 다 포기하는 것이 맞지. 어떤 것은 조금 아까운 것 같으니까 좀 두고, 어떤 것은 뭐 좀 괜찮은 것 같으니까 좀 버리고, 이렇게 하는 것은 오히려 국민들이 보기에 더 좀 안 좋게 보여질 수가 있을 것 같아서요. 정당 그 책임 정치와 관련해서 이번 기회에 한 한 달 정도의 시간이긴 합니다만 정말 그 좀 허심탄회하게 토론을 해서 나와 그 합의점을 찾는 게 중요할 거라고 봅니다. 중간쯤에서 이렇게 요거는 포기하고 요거는 합시다. 이것은 제가 보기에는 오히려 잘못하면 더 그 여론으로부터 또는 국민들로부터 몰매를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민주당도 사실은요, 어, 겉으로는 뭐 정당공천 완전 폐지하자, 우리 당론이다라고 하지만 속을 좀 들여다보면요, 지역구 관리를 위해서 사실 공천이 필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개개인 의원들의 또 생각은 조금씩 달라요.
맞습니다.
예, 일부분이 있기 때문에 새누리당의 절충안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런 예상들이 나오는 거죠.
음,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희가 그 전당원 투표제 투표를 붙였을 때는 이 건과 관련해서는 더 이상 뒷말이 없게끔 한다라고 하는 그 대의에 찬성을 했기 때문에 전당원 투표를 붙인 거거든요. 그리고 뭐 일부 어떤 부분들은 이게 이제 왜 반대를 하시냐면 책임 정치 구현과는 역행한다. 정당이 책임지고 후보를 선정하고 공천하고 당성에 맞게끔 이렇게 가는 것이 맞지, 그것을 이렇게 포기하는 것은 사실은 맞지 않다라고 하는 것 차원에서 아직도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계시고.
정당 공천 폐지에 따른 부작용들요, 말씀하신 것, 그 뭐 공약, 대선 공약 내걸 때 몰랐던 것도 아니거든요.
예.
그죠? 예, 알고, 알면서도 공약을 내걸은 거니까 이번엔 약속을 지켜야 된다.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이게 뿐만이고요.
단지 이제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저희 당의 입장은 그렇습니다. 지금 일단 일차적으로는 공천을 폐지한다, 공천하지 않는 것으로 하되 이렇게 부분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우리가 여, 뭐 야, 여야를 가릴 것 없이 그 한 달 동안 집중적으로 논의를 해서 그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장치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조금 집중하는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참 머리 아픈 부분이 또 교육감 선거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거 뭐 로또 선거, 묻지마 선거 형태인데 어떤 형태로든 바뀌긴 바뀌어야 됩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이번에.
예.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그 정당이 갖고 있는 번호와 교육감 번호를 사람들이 똑같이 여기는 경향들이 있어서 아닌 게 아니라 번호만 잘 받으면 되는 방식으로 돼 있는 게 있어서 이런 거를 보완할 수 있는 방식이 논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투표 용지를 원형으로 하자 뭐 이런 아이디어들이 나왔는데 선관위에서 그건 불가능하다는 거 아닙니까?
네. 예. 그렇죠. 투표를 관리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용지를 여러 방식을 만든다고 하는 게 역시 이제 그 선거를 관리하는 입장에서 보면 조금 귀찮은 일이기도 하거든요.
작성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드러나고 있는 부작용, 예를 들어서 이제 로또라는 말이 나오면 안 되거든요. 그것은 뭐냐면 오히려 제대로 된 판단을 하지 아니하고 그냥 찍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제대로 알고 판단을 하게 하기 위해서는 다른 방식을 고민하는 것도 저는 맞다고 봅니다.
새누리당에서 내놓고 있는요, 어, 단체장과 교육감의 러닝메이트제 또 상당히 뭐 고려해 볼 만한 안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네.
민주당은 사실은 지금 뚜렷한 다른 대안을 내놓고 있지는 못해요.
아, 아니요. 저희는 그것에 대해서 반대를 합니다.
러닝메이트는 지금 반대를 하고 있지만
그것은 음. 왜냐하면 우리 헌법에 교육은 정치로부터 그 독립되고 정치적 중립 지역에서 교육은 지향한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교육과 정치가 이렇게 연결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교육이 정치에 예속되는, 잘못하면 행정에 예속되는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사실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된다.
민주당의 대안이 뭡니까 그럼?
저희는 그것은 분리한다라는 것이죠. 지금처럼 분리해서 교육감 선거 치르고 시도지사 그 선거 치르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로또 선거의 부분은 없앤다.
그렇죠. 그것을 하지 않기 위해서 그 번호를 무작위로 선택을 하게 하고, 그다음에 투표 용지의 기표 방식을 달리해서 동마다 달리한다든지 투표소마다 달리한다든지 하게 되면은 어, 그 유권자께서 판단을 하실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바쁘신데 시간 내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